전등록 이십, 건 이십, 도간 선사 첫 번째, 운거산 소화선사 도간 범양사람이며 올해 운거의 실에 들어가 몰래 진인을 받았으며 사물을 나누어 관장하며 초찬을 맡았다. 네. 운거상에 이제 법사들이 나오는 거죠. 납이 높은지라 당중에서 제일자가 되었고 응하상이 장차 순적함에 임함을 만나자 주사승이 묻되 누가 계사를 담당, 감당합니까? 가로되 당중에 간이다. 주사승이 비록 승언했으나 그 의지를 깨닫지 못해 이를 일러 간선이라 했다. 이에 중승과 다 의논해 제이자를 천거해 하주로 삼았다. 그러나 또 비례하여 먼저 제일자에게 요청하기로 했다. 반드시 만약 겸양하면 곧 이자에게 견청하리라 했다. 때에 간사는 이미 사기를 밀승한지라 조금도 사색이 없이 곧 도구를 스스로 가지고 방장에 들어갔다. 음. 대중을 거두어 염법했으나 주사승 등이 본디의 의지에 맞지 않았으므로 규식을 따르지 않았다. 사가 그 정황을 살피고 이에 기원하고 몰래 하산했다. 그날 밤에 산신이 호흡했다. 실단에 주사와 대중이 달라와, 달려와 맥장에 이르러 회가하며 기원을 애청했다. 대중의 산신이 연성으로 창하며 이르되 화상이 오셨다함을 들었다. 네. 일자이고 당중에 간이다라고 했으면 도간선사라고 <laughs> 이제, 그래서 대중들이 이제 다른 일을 천거를 하고 이런, 이러다 보니까 그런 일, 일을 이야기하네요. 네. 승문 화상이 화상의 가풍입니까? 사활 곳을 따라 자재를 얻는다. 무때 유마가 어찌 이 금속 열애가 아니겠습니까? 그렇다. 가로되 무엇 때문에 도리어 석가해하에 참회하여 청법합니까? 사활 그는 이날을 다투지 않는다. 무때 횡신하여 계부할 때 어떻습니까? 사활 도리어 계부함을 얻느냐? 무때 사자가 무엇 때문에 도리어 사사를 삼킵니까? 사활 속에 있어도 상하지 않는다. 무때 재성이 말함을 얻지 못하는 곳을 화상이 도리어 말함을 얻, 얻습니까?
사활 네가 말하라. 어느 곳을 재성이 말함을 얻지 못하느냐. 그때 길에서 맹호를 만났을 때 어떻습니까? 사활 천인 만인이 만나지 않거늘 오로지 너만 바로 만나는구나. 그때 고봉에서 독숙할 때 어떻습니까? 사활 칠이, 칠칸의 승당을 한적하게 하여 숙박하지 않고 누가 너로 하여금 고봉에서 독숙하게 하느냐. 사가 심열한 후 여주수 장숭이 시제하여 석탑을 건립했다. 네, 곳에 따라 가풍입니까? 곳에 따라 자재를 얻는다. 법을 표현하기가 참 어렵, 어려워, 어렵습니다. 알아듣기도 어렵고, 어, 표현하기가 어려워서 그만큼 어려우니까 도달하는 이가 드물고, 도달하는 이가 드물다 보니까 그 잘못된 이들이 많다. 잘못된 이들이 많다 보니까 오직 오늘, 오늘날 그 이 천칠백 공안에 이제 선지식 만나기가 어려워진다. 여산 기종사 해운, 해운선사 무때 부처도 없고 중생도 없을 때 어떻습니까? 부처도 없고 중생도 없을 때 어떻습니까? 음, 구렁텅이로구나. 사활 어떤 사람이 이와 같은가? 무때 물이 맑고 고기가 나타날 때 어떻습니까? 또한 구렁텅이로구나. 사활 한 개를 잡아오너라. 중이 대답이 없었다. 무때 무엇이 오로봉입니까? 사활 돌올지다. 무때 물을 끊어 바퀴가 멈출 때 어떻습니까? 사활 맷돌이 돌지 않는다. <laughs> 이 논지가 뭐 재밌게 나옵니다. 가로되 무엇이 이 맷돌이 돌지 않음입니까? 사활 바퀴가 멈추지 않습니다. 예, 맷돌이라는 이름으로 맷돌이 좌로 도느냐 우로 도느냐 뭐 이런 식으로 논지가 이제 형성이 되지 않았을까. 무때 무엇이 이 진중의 자입니까? 사활 희두 토면했다. 네. 무때 세조는 설함없이 설하고 가섭은 들음없이 듣는 일이 어떻습니까? 사활 바로 이러한 때 어떠한가? 가로되 문설이 없음과 같지 않습니다. 사활이 어떤 사람인가? 무때 학인이 이르지 않는 곳을 청컨대 사가 설하십시오. 사가 네가 어느 곳에 이르지 않고 왔느냐?
네. 탄이대수, 화강동진. 북두를 보려거든 남면두하라. 전등록 건 이십 회해선사, 회해선사. 홍주 대선 회해선사 묻되 청산에 앉지 않을 때 어떻습니까? 무엇하려고 하느냐? 사활이 사활 이 어떤 사람인가? 묻되 무엇이 이 객노릇 할 줄 아는 사람입니까? 무엇하려고 하는고? 사활 위를 차지하지 않음이다. 묻되 영천을 홀연히 만났을 때 어떻습니까? 사활 어느 곳으로 쫓아왔느냐? 어렵습니다. 그죠? 묻되 어떻게 말해야 곧 살을 위배하지 않습니까? 사활 입을 아끼지 말아라. 가로되 말한 후엔 어떻습니까? 사활 무엇라고 말했느냐? 묻되 어떻게 말함을 얻어야 상친하여 갑니까? 사활 캐히 말하라. 가로되 이러하다면 곧 말하지 않겠습니다. 사활 입을 써서 무엇하겠느냐? 사가 후에 백장에 거주하다 마쳤다. 네. 어, 이분의 논지는 또 나름대로 또 전등록 건 이십 덕산화상, 낭주 덕산화상. 이제 이름은 같아도 어, 무때 길에서 달도한 사람을 만나면 어묵을 가지고 상대하지 않는다. 미시마오니 무엇을 가지고 상대합니까? 사활 다만 이러하라. 중이 양구했다. 사활 네가 다시 물어라. 중이 다시 묻자. 사가 이에 할하고 내쫓았다. 네. 음, 아까 어제도 남대화상이 있고 또 오늘도 남대화상이 있죠. 형주 남악 남대화상 무때 융봉에 바로 오를 때 어떻습니까? 사활 보느냐.
이제 논지가, 어, 글이 짧다 보니까 논지가 분명히 드러나지 않고, 그리고 설사 드러났다 하더라도 좀 이제 짧을 수 있고, 사람에 따라서 참 어려운 거예요. 음, 그때그때의 이야기도 어렵고, 어, 성취하기도 어렵고, 어, 발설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관치하기도 어렵고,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다 이제 도전을 하고 이제 해야 합니다. 운거산 창선사 무때 상봉하여도 서로 알지 못할 때가 어떻습니까? 그러한 때를 만나서, 어, 무엇하려는고? 사활 이미 상봉의 건을 무엇 때문에 서로 알지 못하느냐? 무때 홍로의 맹염일 때 어떻습니까? 사활 이두의 이 무엇인가? 무때 상냥을 받지 않을 때 어떻습니까? 사활 마서 와서 무엇하리요? 밥값을 해라. 가로되 와도 또한 상냥하지 않습니다. 사활 공연히 와서 무슨 일이요? 밥상을 놓쳤구나. 무때 방장 앞에 몸을 용납할 때 어떻습니까? 사활 너희 몸이 작은가 큰가? 네. 논지가 분명하지요, 이분은? 해산장선사 건 이십. 네, 저 위에 신라 운주화상이 나오네요. 또 우리의 조상님이신가. <laughs> 반갑습니다. 전등록 건 이십 해산장선사. 네, 신라 우리 조상님께 어서 가십시다. 지주 해산장선사 일찍이 투자에 있으면서 시두가 되었다. 네. 투자가 끽다 하던 차에 사에게 일러 가로되 삼라만상이 모두 이 한 사발의 차 속에 있다. 투자가 삼라만상이 모두 이 한 사발의 차 속에 있다. 사가 바로 차를 엎어버리고 이르되 삼라만상이 어느 곳에 있습니까? 투자가 가로되 한 사발의 차, 차가 가석하구나. 사가 후에 설봉화상을 참말했다. 설봉이 묻되 이 장시도 아닌가. 사가 이에 망치를 돌리는 자세를 지었다. 설봉이 이를 수긍했다. 네. 한 사발의 차가 가석함이로다.
전등록 이십 대범화상. 진주 대범화상 승문 무엇이 학인이 돌아볼 곳입니까? 사활 운물 밑에 고루를 세우거라. 가로되 이러하다면 곧 초연합니다. 사활 왜 손을 흔들지 않느냐. 네. 간변을 했죠. 신라 운주화상. 네, 운주화상. 어떤 분인가요? 신라 운주화상. 무때 제불이 말함을 얻지 못하나니 어떤 사람이 말함을 얻습니까? 네. 제불이 말함을 얻지 못할 때 어떤 사람은 말함을 얻음이로다. 사활 노승이 말함을 얻는다. 가로되 제불이 말함을 얻지 못하거늘 화상이 어떻게 말합니까? 사활 제불이 이 나의 제자다. 가로되 화상의 말씀을 청합니다. 사활 군왕을 상대하지 않았으니 좋게 이십 방 준다. 네. 임제의 적자로군요. 임제선사의 적자입니다. 우리 신라 때 우리 조상, 우리 선배 수행, 어, 선배 선사를 만남에 어, 깊이 감사를 올립니다. 달공선사 전등록 건 이십 달공선사. 운고산 회약호 달공선사 무때무시 대원경입니까? 사활 감조하지 않는다. 비춤을 잃었구나. 가로되 호련히 사방 팔면에서 오물 만남은 어떻습니까? 강대하게 비춤이로다. 사활 호래호현한다. 가로되 대호 감조하지 않습니다. 사가 바로 때렸다. 무때 무엇이 이 일환으로 만병을 치료하는 약입니까? 사활 너의 질환이 무엇이냐? 네. 이제 약과 병으로서도 이제 논지가 나왔죠. 일환 한 개의 환으로서 만병을 치료한다. 명약이군요. 명약. 명약의 논지도 나왔습니다. 전등록권 이십 영각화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때 학인이 사의 길을 저버리지 않으면 도리어 피모대각을 면합니까? 또는 아닙니까? 네. 피모대각을 하라.
피모대각을 명한다. 사활 사리는 대면하여 서로 알지 못함을 가히 두려워해야 하리라. 네, 벌써 어, 간변이 끝났죠. 가로되 이러하다면 곧 백천수를 삼켜 없애 바야흐로 일점심을 밝힙니다. 네. 사활 비록 모의를 벗었으나 오히려 인갑을 입었구나. 네. 가로되 좋게 화상이 대자비를 갖추셨습니다. 사활 진력하여 말해도 또한 노승의 격을 벗어남을 얻지 못한다. 네. 어, 일개의 물고기가 음, 이마두상에 점을 얻었으니 이제 음, 폭포수를 따라 올라가야 함이로다.